예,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서초 에르메티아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 뭐 생뚱맞게 그 브리핑 보드네요. 모형도가 아니고 내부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브리핑 보드에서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차후 1월 20일 날 이후로, 그러니까 정확하게 1월 20일 날 제가 업로드를 갖다 하겠습니다. 양지해 주시고요. 이제 설명을 갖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이 브리핑 보드에서 설명을 하냐면은, 이게 조그만 시간이 지나면은 완판이 될 분위기라 가지고 빨리 설명을 해서 투자라든지 실거주 목적으로 좀 도움을 드리고자, 그래서 이제 빨리 제가 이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는 게 조감도가 서초 에르메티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서초 뉴리치벨트의 중심 하이엔드 하이테크 오피스텔이라고 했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방문하시면 알겠지만은 하이테크를 접목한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박한 기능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방문하시면 추후 여기서 저랑 같이 일하시는 본부장님이 설명을 해줄 겁니다. 이제 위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그 서초 에르메티아입니다. 서초 에르메티아는 정보사 부지랑 가까운데, 정보사 부지가 지금 개발을 갖다 이제 하려고 굉장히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정보사 부지는 실리콘밸리가 들어설 겁니다. 그러면은 서초 에르메티아는 여기 있는 그 인구를 갖다 다 흡수하겠죠. 그리고 흡수하고 이제 수요도 이제 탄탄해지고, 참고로 이제 서초동, 즉 강남에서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우후죽순으로 분양이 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양재역에 있는 르니드라든지, 서초에 있는 더 그로우, 또 이제 보타니크, 이렇게 예를 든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굉장히 가격 면에서 한 평당 한 1억 2천대가 넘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이거 에르메티아, 평당 8,700 정도 됩니다. 그러면 갭이 어마어마하죠. 이런 걸 갖다 이제 분양받으셔야지 시세 차익도 확실하고 P, 즉 프리미엄도 확실하게 붙을 수가 있습니다. 한 1, 2억 바라보는 거는 뭐 요즘 젊은 애들 말로 뭐 껌도 아니죠. 계속해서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서초 에르메티아는 투룸 위주로 구성했는데, 이런 형태로 됩니다. B타입 구조고요. 굉장히 심플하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제 하이테크를 접목한 겁니다. 미러 기능인데 궁금하시면은 전화 한번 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그 서초 에르메티아는 컨시저 비서 서비스를 갖다 이제 확실하게 이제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서비스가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맞춤형으로 이렇게 개략적으로 이제 설명해 드렸는데요. 지금 서초 그 에르메티아가 총 76세대 분양하고 있거든요. 100세대 미만이라면은 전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투자 목적으로 해도 너무나 좋고 실거주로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투룸이주기 때문에 신혼부부가 살아도 되고 자녀들 세컨 하우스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강남, 특히나 서초 같은 경우에는 오를 일만 남았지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대선이랑 맞물려 가지고 굉장히 상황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만간 완판이 될 것 같으니까요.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